오늘의 테마는 새 차 만들기잖아? 여덟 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최대 열 시간 봅니다. 열 시간. 자, 이제 이 차도 안드로이드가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유튜브까지 다 있어요. 있다고 난 이걸 또 해줘야겠지? L, R, F, R. 이렇게 하면 잘 떨어졌죠? 이제 테이프만 지우면 됩니다. 자, 지금 썬팅이 여러분 보면 이게 그냥 뭐 이렇다고 이게 속이 다 보이고 수명을 이 정도면 다 했어요. 썬팅이 뭐 의미가 없잖아 지금. 요런 경우는 썬팅도 지금 같이 바꿀 것이고, 저 자리에다 안드로이드 우리가 많이 하는 팔 인치 내비를 넣을 거예요. 얘는 그렇게 좀 진행을 할 거고, 어, 뭐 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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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해. 어, 보면 블랙박스도 하고 내비도 하고 썬팅도 하고 이거 백미러 안 잡히니까 락폴딩까지 싹 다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바쁘다 바빠. 이 사람들이 몰딩만 줬어요?
네.
어, 보통 여기까지 같이 주는데 삼성은?
그거, 그거.
이 판때기가 안 보여서 몰딩만 받으신 것 같아서. 그래서 내비를 먼저 분해를 해볼게요. 일단 여기 이만큼 뜯어놓고 내비를 뜯고, 나사 다 박혀있도 안 하고, 나사를 이렇게 박다가 말고, 이게 지금 보면 나사가 다 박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응? 나사짜리를 작살을 내놨네. 여러분 지금 손을 빼내다 보니까 뭐 안테나를 뭐 잘라놓고, 이게 오른쪽에 있었잖아. 뭐야? 디엠비 안테나 막 잘라진 거 나오는데? 디엠비 안테나 연결도 안 해놨네? 왜 선 잘라진 게 나오고 자꾸 이렇게 속상하게 이러냐 나한테. 지금 매립 전반적으로 되게 잘했거든요. 막 잘라진 거 나오고 그러는 게 좋은 거는 아닌데 힘이 드는구만. 지금 오디오선에서 내비 전원을 따갔어요. 뭐 요거는 뭐 매불매, 어, 매불매인데 여기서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이 차종은 이쁘게 작업은 이쁘게. 자, 요렇게 후방 카메라하고 지피에스만 남긴 상태로 전부 다 탈거를 했어요. 거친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가고. 자, 내비가 단단하게 고정이 됐어요. 이제 빠질 일은 없다고. 근데 여러분 제가 얘기한 적 있지만 이 르노 삼성차는 열선이 되게 잘 나가요. 진짜 조심스러워. 썬팅 뛸 때 진짜 조심스러운 차예요. 자, 일단은 썬팅도 썬팅이고 요쪽에 이제 배선들 새로 저기 해야 되니까 송풍구를 이렇게 잘라 윗부분 다 잘라놨는데 여러분 여기 이렇게 덮여 있는 거 원래 내비 넣기 편하려고 자른 건데, 예. 왜냐면 저렇게 하면 내비가 부드럽게 들어가고 기계에 문제 안 생기고 뭐 그런 장점들은 또 있으니까 네. 단점만 있다라고 우리가 또 얘기 못하고, 예. 아, 형이 좀 뭐랄까 사람이 진지한 사람이라 경건하게 이렇게 또 무릎 꿇고 작업을 또 하지 내가. 뭐냐 왜 안 빠지냐?
으아! 나 이제 고무도 못 빼는 건가? 어! 요거는 이제 내비 음성 인식용 마이크예요. 구글 어시스턴트 같은 게 얘도 지원이 되거든요. 여기다 달아드릴 거예요. 이 오디오를 빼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이크를 일로 돌리면 안 되죠. 이게 왜 에이에스엠알인지 모르겠는데 누가 자꾸 이 부직포 소리를 좋다고 영상에 좀 많이 남겨달라고. 난 지겨울까봐 일부러 이거 많이 잘라냈더니 마음이 편안해지나? 만태가 중요한 사실이 있다. 드디어 우리가 또 썬팅집 답게 썬팅을 한다. 얼마만요? 많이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썬팅하는지를 모르는 건지. 자, 여러분 진짜 근데 우리 썬팅집인지 진짜 모르고 계신 분 있었어요? 댓글에, 댓글에 어제 보니까 있더라. 썬팅집인 줄 이제 알았다고? 아니 신차 공방이라고 재생 목록도 있는데 왜. 사장님 혹시 에어컨 필터 사신 거 없어요? 네. 이거 뜯을 때 갈면 딱 좋은데. <laughs> 어차피 뜯을 거 지금. 누가 나 누가 그 댓글 달아서 보고 퍼뜩 생각났다니까? 어차피 뜯을 거 맞다. 필터 사오시라고 할걸. 이게 또 보고 그냥 못 넘어가지. 또 우리 부직포 감아야지. 선 봤으면. 에어컨 필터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예, 깨끗하다. 이해, 이, 아직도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이게 에이에스엠알이 되는 건지. 보셨죠? 내가 다 감아놨다고. 또 내 꼬였냐 지들끼리? 분명히 나는 순서대로 착착착 갖다 던졌는데 왜 다 꼬여있는 거야? 마이크는 운전석 앞으로. 어, 치킨을 너무 맛있게 먹었나? 계속 트름이 나오냐 그냥. 근데 아마 시청자분들도 이거 다 동의하지 않을까? 치느님은 항상 오라. 옳지, 늘 옳지. 부직포 감는 장면이 왜 에이에스엠알인지 모르겠으나 나중에 진짜 부직포 감는 장면만 한 삼십 분 모아가지고 쭉 해 이어놓을까?
수면 방송?
에이에스엠알, 어, 수면 방송. 자, 요렇게 한 덩어리로 만든 배선을 예쁘게 끌고 나올 수가 없냐? 없을 리가. 이, 이 차 하루 이틀 해보나?
형 이건 이거
테스터가 고장났는데? 테스터가 안 되는 게 맞네. 멀티박스도 올려야지. 아이고 아이고 바빠 그냥. 이제 요거는 옥스선인데 옥스선까지 올라오면 이제 작업은 내비는 거의 끝난 거예요. 배선은 순정처럼. 요거 이제 배선을 자, 요렇게 여러분 한 덩어리로 만들면 아, 순정 갖고 얼마나 좋아요. 자, 이게 근데 여러분 지금 테스트만 일단 좀 해보고, 여기 뚜껑을 지금 사장님이 여기 송풍구랑 뭐 새로 사와가지고 막 그 새로 사오신 것 좀 한번 조립해가지고 여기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거든. 그냥 마무리 못 지어요. 젠더가 불량인가? 이거 왜 이러냐 또? 아, 이게 젠더 불량 같은데.
이번엔 아이나비로 나와. 좀 얼척이 없네.
지금 그것 때문에 시간을 그렇게 이렇게 허비한 거예요, 형?
음, 됐어. 응, 깨끗해. 음. 내가 이거 화질 좋아가지고 내가 아까 발, 바꾸지 말자 그랬었거든, 카메라를. 이야! 박스를 뜯는 새로운 방법. 테이프를 뜯기 귀찮으면 박스를 작살내라.
그러니까 선배님 형이 손목이 안 좋은 이유가 있었어.
박스 뜯으면서 힘을 다 썼나?
어? 그러네. 형 힘이 없는 이유를 알았어.
왜?
네 시야.
아, 네 시야? 퇴근 퇴근 퇴근. 아? 거꾸로 박았어. 나 이거 어떻게 빼지? 어떡하지? 됐어. 힘이 없긴 없나봐. 이, 이걸 못 꽂는 거 보면
카메라는.
없나봐. 힘이 없나봐. 오케이.
그때 당시에 비싼 거였어. 이건 뭐야?
차주분이 이걸 또 새로 사오셨거든. 다 새 걸로 박자고.
이건 뭐예요?
옆에 마감재.
아, 쫄대?
어, 몰딩.
그게 힘든 게 뭔지 알아요? 몰딩으로 한 건 몰딩이 너무 많아.
어.
<laughs> 어, 몰딩이 너무 많아.
몰딩을 하면 다 몰딩이라.
작업자 입장에서는 이게 몰딩이라고 하면 뭔 몰딩이라고 어, 물어봐야 돼.
또 물어봐야 돼.
그럼 쫄대라고 하면 단번에 거기 있는 부품이라고 한다? 거기서 할 거 아니야?
물어봐야 돼. 어머, 세상에.
어머나.
여기 다 날려야 되는데? 사장님, 이거 여기 못 빼는데?
아, 그래요?
네, 여기를 빼야 이 쫄대가 빠지거든요, 구조가. 이건 정비소 그 사람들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잠깐만요. 나 큰일 났네.
왠지 저 콘솔을 드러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laughs> 그 불안해하면 어 그
어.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가서 안 되구만. 야, 이거 일단 힘 좋은 만태이가 빼라. 내 손목으로는 되는 일이 아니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썬팅을 하는 동안 이제 차주분이 사오신 나머지들이 있다고 난 이걸 또 해줘야겠지? L, R, F, R, F, L.
네, 그거는 태양광.
아, 이거 유에스비 선이라 사장님 태양광으로 쓰시는 게 맞아요. 유에스비를 어디다 꽂을 거야? F, R, R, R.
형 아직 삼월 달은 예약 안 잡혀 있죠? 주말.
몇, 몇 개 잡혀있어.
삼월 마지막 주에 저 안 돼요.
어디 가냐?
결혼식.
아, 재수씨가 결혼 다시 해? 너 말고? 아, 요건 좀 세다. <laughs> 재미가 없다 해놓고도.
형 꼭 남겨요. 어, 이런 거.
편집을 내가 하는데 누가 남겨, 남기긴.
<laughs> 어?
야, 이 빼는 건 뺐는데 껴지지가 않으면 어쩌라는 거냐?
피가 없고 막 이러는 거야.
아니, 우리 재생 목록에 현역 프로젝트라고 있거든? 오래된 차, 새 차 만드는 거?
응.
어, 이거는 진짜 몰딩까지 다 바꾸잖아. 현역 프로젝트의 그런 어떤 끝 아니냐고 지금. 봐봐. 없던 안드로이드 심어, 하이패스 심어, 어, 블랙박스 새로 바꿔, 썬팅 다 뜯고 다 바꿔, 이거 뭐 내장 외장 뭐 티피엠에스 다 심어, 크롬 다 바꿔, 클립 위치 다 안 맞는 거 싫어하냐? 자, 여러분, 내가 이거 엠블럼 띄는 거 옛날에 한번 알려준 적 있죠? 되게 잘 떨어지는 방법이 있어요. 정수기 물을 받습니다. 뜨겁게 컵라면 먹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끓는 물을 부어요. 좀 부어놓고 이게 좀 따끈따끈해진다. 차에 상처가 나니까 이렇게 이걸 동원해서, 자, 이렇게 틈을 찔러요. 이제 야, 이거 오래돼서 다 삭았어. 큰일 났어. 그냥 안 떨어져. 자, 이렇게 하면 쉽게 쑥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하면 잘 떨어졌죠. 이제 테이프만 지우면 됩니다. 그럼 이거 사장님 스포일러 붙이면 엘이가 아니고 글자를 엑스이로 붙이셔야 되는데, 엑스이가 스포일러가 순정이잖아요. 엑스이가 익스트림 에디션의 약자야. 자, 스티커 제거를. 기왕 바꿔 붙일 거면 알리지, 이 사람아.
아니죠.
자, 여러분, 이게 지금 차주분이 글자를 사오셨는데, 이거는 자, 알리. 어, 그래, 알리라고 이렇게 글자가 딱. 이게 왜 지금 알리가 붙냐면 사러 가셨는데 이 딴 게 없고 알리밖에 글자가 안 남았다고 해서 이거 사오신 거예요. 이거 뭐 씨 엘리인데 왜 알리 붙이냐 뭐 이렇게 얘기 악플 달고 그러지 마요. 내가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유를 지금. 자, 이렇게 해서 글자를 맞춘 다음에 쏙 뽑아내면 위치가 잘 붙는다. 자, 지금 이렇게 전면 썬팅 이제 준비하고 있고, 대부분의 작업들은 끝났어요.
근데 그건
이제 전면 썬팅만 하고.
아닌데요? 형 도대체 대부분의 작업이 뭐죠?
아니네.
그거는 별거 아닌 거 봐요.
그 선이 없으면 등록을 어떻게 하나요?
오 피짜리 빨리 찾아야지. 저기
좀 넣어서 보내주세요. 자, 이제 전면 썬팅 과정하고 지금 작업 시간이 이것저것 다 해서 여덟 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최대 열 시간 봅니다. 열 시간. 뭐 이 뒤로는 지금 영상 길이 조절 차원에서 어우 씨, 다 촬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하냐? 만태가 여기서 더 찍으면 내가 편집하다 죽지 않겠니?
에이, 사장님 힘들어서 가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도망갈라고. 어, 도망갈라고. 어떻게 알았지?
에이.
자, 여기도 지금 내가 십사 년 동안 안 벗겼던 비닐을 좀 전에 벗겼거든? 새 거 같아. 여기도 붙어있을 수 있어. 한번 보자.
뒷자리에 아직 붙어 있어요.
그래요. 십사 년 동안. 오늘의 테마는 새 차 만들기잖아? 십사 년 동안 안 뗀 비닐을 떼어보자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요 이제 크롬들도 전부 새 것으로 바꿔, 이 몰딩도 다 바꿔 끼웠고, 사이드미러는 사장님이 차주분이 지금 해오셔서 검은색이고, 자, 기존에 트립이 올라와 있어야 내비를 바꿀 수가 있다라고 했죠. 요즘은 더 이상 얘 트립 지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옮겨져 와 있어서 얘는 참 다행이었어요. 자, 이제 이 차도 안드로이드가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유튜브까지 다 있어요. 모든 게 있고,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것이 상태가 좋았기 때문에 살려놨어요. 예쁘게. 어, 이 기어 추억인데 이거 이 스텝 따다닥 움직이는 거 이게 딱딱딱 이게 추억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플레이스토어도 있으니까 원하는 어플을 내비도 다 다운받아, 지금 네트워크 연결 안 했기 때문에 네트워크 연결하고 이건 다운받으면 되겠습니다. 해서 원래는 팔 인치도 안 들어가는 차인데 어쩔 수가 없지. 해야지 이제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자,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차가 아직 달릴 수 있잖아요. 이게 뭐 엔진이 고장난 차도 아니고 아직은 더 쓸 수 있는 차입니다. 섬즈 안녕. 어.